구글이 에너지 회사를 인수했습니다. AI 시대가 불러온 에너지 위기의 심각성을 보여주는 신호인데요. 그렇다면 오늘 딱 이 섹터를 주목해야 합니다. 바로 원전. 정보 격차를 해소해드립니다. 12월 23일 화요일 아침 지금 바로 확인하시죠.
네, 간밤 미국 증시는 며칠 전에 발표됐던 11월 소비자 물가지수, 그러니까 CPI가 2.7%로 나왔죠. 이게 시장 예상보다 낮게 나오면서 인플레이션 압력이 좀 완화됐다는 안도감이 계속 이어졌습니다.
아, 그래서 내년 금리 인하 기대감도 여전히 살아있는 거고요.
네, 맞습니다. 덕분에 전반적으로는 꽤 긍정적인 분위기였습니다.
오늘 새벽 시장 보니까 유독 좀 눈에 띄는 섹터들이 있었어요. 바로 우주랑 양자 컴퓨터. 이 두 분야가 언뜻 보면 전혀 상관없어 보이는데 요즘 들어서는 연결고리가 점점 더 중요해지는 것 같아요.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이제 AI가 처리할 데이터가 정말 폭발적으로 늘어나잖아요. 근데 이 데이터를 지상에서 우주로, 또 우주에서 지상으로 보내는 과정에서 보안이 엄청나게 중요해졌거든요.
아, 해킹 같은 문제 때문에요?
그렇죠. 바로 여기에 양자 컴퓨터의 암호 기술이 해결책으로 떠오르고 있는 거고요. 또 하나는 아예 위성 궤도에서 직접 데이터를 처리하는 궤도 컴퓨팅이라는 개념도 나오고 있습니다.
위성 자체가 컴퓨터가 되는 거군요.
네, 그런 극한 환경에서 작동할 고성능 컴퓨터로서 이제 양자 컴퓨터의 역할이 주목받는 거죠. 그러니까 우주 산업이 커지면서 양자 컴퓨터라는 새로운 기술의 수요를 만들어내는 아주 흥미로운 선순환이 만들어지고 있는 겁니다.
결국 AI가 만들어낸 이 엄청난 수요가 지상을 넘어서 우주까지 산업의 경계를 허물고 새로운 연결고리를 만들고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사실 오늘 저희가 좀 깊이 파고들 주제가 바로 이겁니다. AI가 촉발한 거대한 수요, 그리고 그 물리적인 한계를 넘어서려는 싸움. 그 첫 번째 전장은 단연 에너지라고 할 수 있겠죠.
네, 마침 어제 국내에서 아주 중요한, 어쩌면 정책의 변곡점이 될 만한 발언이 하나 나왔습니다.
어떤 내용이었죠?
김성환 기후에너지 환경부 장관이 원전과 재생에너지는 함께 못 갈 에너지원이 아니다, 이렇게 공식적으로 언급을 했습니다.
이 발언 시장에서는 굉장히 중요하게 받아들이는 분위기더라고요. 그동안의 감원전 기조와는 확실히 다른 뉘앙스인데 다만 일각에서는 이게 내년에 있을 12차 전력수급 기본 계획, 이걸 앞둔 그냥 정치적인 발언 아니냐는 시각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아주 좋은 지적이십니다. 물론 최종 계획이 나와봐야 알겠지만 시장이 이 발언에 환호하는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바로 정책적 불확실성이라는 가장 큰 리스크가 해소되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이기 때문이죠. 장관이 공식적으로 한 발언은 앞으로 나올 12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에서 원전 비중이 과거보다 커질 거라는 방향성을 제시했다가 보기에 충분하거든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예측 가능성이 생기는 겁니다.
아, 방향성이 명확해졌다. 그렇다면 가장 먼저 수혜를 입을 기업들은 어디부터 봐야 할까요? 보통 이런 경우엔 제일 큰 대표 기업들이 먼저 주목받지 않습니까?
물론입니다. 신규 대형 원전 건설이 현실화된다면 단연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
주기기종이죠.
네, 국내에서 유일하게 원자로, 증기발생기 같은 원전의 핵심 주기기를 만드는 곳이니까요. 수주 규모 면에서는 비교 대상이 없죠. 핵심 수혜주입니다. 그리고 이 거대한 구조물을 실제로 짓는 건설사, 현대건설 역시 빼놓을 수 없고요.
시공 경험이 가장 많으니까요.
그렇죠. 국내외 경험이 가장 풍부하고 특히 차세대 원전으로 불리는 SMR, 소형 모듈 원전 사업에도 가장 적극적입니다.
그런데 이런 대형주들은 이미 많은 투자자들이 다 쳐다보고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서 조금 더 깊이 들어가서 이 원전 르네상스의 좀 숨겨진 수혜 분야나 기업을 찾아볼 수도 있을까요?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사실 진짜 병목 현상은 다른 곳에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다른 곳이요.
바로 고도로 숙련된 인력입니다. 지난 수십 년간 원전 경울이라는 말이 있었잖아요. 그때 자격을 갖춘 특수용접공이나 원자력 엔지니어의 명맥이 거의 끊길 뻔했습니다.
아, 당장 원전을 짓기로 해도 그걸 지을 사람이 부족한 상황이군요.
바로 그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원전 관련 계측기나 제어 시스템을 다루는 우진 같은 기업이 주목받는 거죠. 원전 가동률이 오르거나 신규 원전이 지어질 때 반드시 필요한 부품을 공급하는데 상대적으로 시가총액이 좀 가벼워서 정책 뉴스에 탄력적으로 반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원전이 현실적인 대안이라면 더 먼 미래, 그러니까 AI 시대의 이 폭발적인 전력 수요를 감당할 궁극적인 에너지원에 대한 관심도 요즘 정말 뜨겁습니다. 바로 핵융합이죠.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정말 공상과학 영화에나 나오는 얘기였죠. 저도 어릴 때 과학 잡지에서 그 국제 핵융합 실험로 ITO 기사 보면서 와, 이건 정말 먼 미래의 일이구나 생각했거든요.
그렇죠.
바로 딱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AI 데이터 센터 전력 소모가 상상을 초월할 거라는 공감대가 생기면서 사실상 무한한 청정에너지원인 핵융합이 유일한 대안 아니냐 이런 인식이 퍼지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국내에서 이 꿈의 에너지와 관련된 기술력을 가진 기업들은 어디가 있을까요?
핵융합 테마하면 대표주자로 모비스를 꼽습니다.
아, 현대모비스랑은 다른 회사죠?
네, 이름만 같으니 혼동하시면 안 됩니다. 이 회사는 핵융합로의 초고온 플라즈마를 제어하는 가속기 제어 시스템 LLF라고 하는데 이 관련 핵심 기술을 갖고 있고요. 또 다원시스라는 회사는 특수 전원장치 기술을 바탕으로 한국형 인공태양 K스타랑 국제 핵융합 실험로 ITL 사업에 실제로 전원장치를 공급한 이력이 있습니다.
아, 실제 납품 경험이 있군요.
네, 기술적 연관성이 아주 높죠. 마지막으로 일진파워는 핵융합의 원료인 삼중수소를 안전하게 다루는 기술 역량을 보유하고 있다는 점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지구에서 AI를 돌릴 에너지를 확보하는 것도 큰 문제지만 AI 인프라를 확장하는 데는 또 다른 물리적인 장벽이 있습니다. 바로 비용 문제죠. 특히 우주 산업에서는 이 비용 문제가 곧 경쟁력하고 바로 연결되는데 어제 이 비용의 패러다임을 바꿀 만한 아주 중요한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네, 어제 기획재정부에서 차세대 발사체 개발 사업의 설계 방식을 바꾸는 걸 최종 승인했습니다.
어떻게 바뀌었나요?
기존에는 한 번 쓰고 버리는 일회용 방식이었는데 이걸 스페이스X처럼 회수해서 다시 쓰는 재사용 방식으로 바꾸기로 한 거죠.
와, 드디어 한국판 스페이스X를 향한 첫 발을 공식적으로 내디딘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정말 역사적인 결정이긴 한데 스페이스X도 수많은 실패를 거쳐서 이 기술을 완성했잖아요. 기술적인 난이도가 상상 이상으로 높을 것 같은데요. 이 재사용 발사체의 핵심 기술이 정확히 뭐고 국내에서는 누가 이 도전을 이끌게 될까요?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엔진을 여러 번 껐다 켰다 하는 재점화 기술, 그리고 착륙을 위해 엔진의 힘을 아주 미세하게 조절하는 추력 조절 기술입니다.
발사할 때랑은 차원이 다른 정밀 제어가 필요하겠군요.
그렇죠. 이 기술 개발의 선봉에는 당연히 누리호 엔진을 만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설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누리호 고도화 사업의 총괄 주관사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복잡한 엔진과 부품들을 모아서 하나의 완벽한 발사체 시스템으로 조립하고 통합하는 역할은 한국항공우주, KAI가 맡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정부 주도 프로젝트 말고 이 비용 절감이라는 새로운 패러다임에 좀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민간 기업도 있지 않을까요?
물론입니다. 그래서 이노스페이스 같은 민간 소형 발사체 스타트업에 주목해야 합니다.
아, 스타트업이요?
네, 정부가 지향하는 민간주도 비용 절감이라는 방향성과 가장 잘 맞는 기업이죠. 대기업보다 빠르고 유연하게 움직이면서 스페이스X 모델을 따라갈 수 있다는 점에서 중소형주로서의 매력이 부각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AI 시대의 물리적 인프라, 즉 에너지와 우주 수송 문제를 짚어봤습니다. 이제 AI의 심장부, 연산을 담당하는 반도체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분야의 절대 강자인 엔비디아와 미중 갈등 사이에서 또 새로운 움직임이 포착됐네요.
네, 엔비디아가 미국의 대중국 수출 통제를 우회하기 위해서 성능을 좀 조정한 새로운 AI 칩이죠. H200의 초기 물량을 내년 2월 춘제 연휴 전까지 중국에 공급하겠다는 소식입니다. 초기 물량만 최대 8만 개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H200 칩이 정확히 어떻게 미국의 제재를 피할 수 있는 건지 궁금한데요. 성능을 낮췄다고는 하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타협을 한 건가요?
아주 핵심적인 질문입니다. 엔비디아의 전략이 정말 영리합니다. 미국 정부가 제재의 핵심 기준으로 삼는 게 칩과 칩 사이의 데이터 전송 속도거든요. 이 속도는 기준치 이하로 낮췄습니다.
아, 속도는 낮추고요.
네. 하지만 그 대신에 AI 모델 학습에 아주 중요한 고대역폭 메모리 HBM 용량은 오히려 늘렸습니다.
그건 또 무슨 말이죠?
쉽게 말해서 데이터가 이동하는 도로는 좁혔지만 데이터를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작업 공간은 넓힌 셈이죠. 엔비디아는 중국의 특정 AI 모델에 있어서는 이 저속 고용량이라는 절충안이 충분히 매력적일 거라고 베팅을 한 겁니다.
와, 제재 속에서도 어떻게든 길을 찾아내는군요. 그렇다면 이 H200 칩 출하가 국내 반도체 공급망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가장 직접적인 수혜를 보는 곳은 어딜까요?
엔비디아의 AI 가속기에 들어가는 고다층 기판, MLB라고 하는데요. 이걸 직접 공급하는 이수페타시스를 빼놓을 수가 없죠. 엔비디아의 출하량이 늘면 곧바로 이수페타시스의 수주가 느는 아주 직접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칩 생산량이 늘어나면 그 칩을 자르고 포장하고 테스트하는 후공정 기업들의 일감도 당연히 늘어나겠네요.
바로 그 낙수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거죠. 반도체 후공정을 저희가 흔히 OSAT, OSAT라고 부르는데요.
오사트요?
네, 이게 쉽게 비유하자면 빵 공장 같은 겁니다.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가 거대한 실리콘 웨이퍼, 그러니까 아주 큰 빵판을 만들어내면요. 하나 마이크론 같은 OSAT 업체가 이걸 받아서 개별 칩 단위로 자르고 외부 충격에서 보호하도록 포장하고 또 제대로 작동하는지 검사하는 역할을 합니다.
아하, 이해가 되네요.
네, AI 칩처럼 고성능 칩 생산이 늘면 이 OSAT 물량도 함께 증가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칩 생산과 직접 관련된 기업들 말고 AI 칩 개발 단계에서 꾸준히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바로 그런 기업입니다. 이 회사는 AI 반도체를 설계할 때 필요한 핵심 설계 도면, 그러니까 IP, 지식재산권을 제공하는 곳이거든요.
아, 설계도를 파는 회사군요.
맞습니다. H200처럼 미국의 제재를 피하기 위한 새로운 칩 혹은 더 높은 성능을 내기 위한 차세대 칩 개발 수요가 계속되는 한 이 회사의 IP 라이센스 매출은 꾸준히 늘어날 수 있는 구조죠.
칩 판매량보다는 AI 칩 개발 트렌드 자체에 연동되는 좀 독특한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AI가 요구하는 막대한 물리적 인프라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그런데 AI와 기술 발전은 금융이라는 디지털 인프라의 형태 자체도 바꾸고 있죠. 최근 국내에서 이 디지털 자산 시장의 제도화와 관련해서 의미 있는 신호가 나왔습니다.
네, 이재명 대통령이 이끄는 민주당이 디지털 자산 기본법에 속도를 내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특히 주목할 부분은 법정화폐랑 가치가 1대1로 연동되는 스테이블 코인의 시범 도입 가능성을 구체적으로 언급했다는 점입니다.
스테이블 코인, 말은 많이 들어봤지만 보통 가상자산의 변동성을 피하는 수단 정도로만 알고 있었거든요. 이게 제도권 안으로 들어온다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를 갖는 건가요? 우리 실생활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까요?
가치가 1코인당 1원으로 딱 고정된다면 이건 더 이상 투자의 대상이 아니라 디지털 화폐 그 자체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아, 화폐가 되는 거군요.
네, 예를 들어서 지금 우리가 신용카드로 결제하면 여러 중개상을 거치면서 수수료가 발생하고 정산에도 며칠씩 걸리잖아요. 하지만 스테이블 코인 기반의 결제 시스템이 도입되면 이런 중간 과정 없이 구매자와 판매자 간의 가치 이동이 거의 실시간으로 훨씬 저렴한 수수료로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와,
이건 결제나 송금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진 거죠.
그야말로 금융 인프라의 혁신이네요. 그렇다면 이 새로운 디지털 화폐 시스템이 도입될 때 어떤 기업들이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요?
과거에 페이코인을 운영하면서 실제 결제 시장의 가상자산을 접목해본 경험이 있는 다날이 가장 먼저 떠오르죠.
아, 경험이 있으니까요.
그렇죠. 휴대폰 결제 시장의 강자로서 이미 방대한 가맹점 네트워크를 확보하고 있다는 점도 큰 강점이고요. 또 시스템 구축 측면에서는 핑거 같은 기업을 주목할 만합니다. 금융권 스마트 플랫폼 구축 전문 기업인데 최근에 토큰 증권, STO 플랫폼을 구축한 경험이 있거든요.
네네.
디지털 자산이 제도권에 들어올 때 반드시 필요한 이 시스템 구축 수요의 수혜를 입을 수 있습니다.
흥미로운 관점 중 하나는 정부가 이 스테이블 코인을 전면 도입하기 전에 제한된 형태로 먼저 시범 운영할 가능성도 있다는 거네요.
충분히 가능한 시나리오입니다. 그렇게 될 경우에는 이미 전국 단위의 지역 화폐 플랫폼이랑 카드 결제망을 운영해본 코나아이의 경험과 노하우가 강력한 경쟁력이 될 수 있습니다.
아, 기존 인프라를 활용할 수 있겠군요.
네, 새로운 기술을 기존에 검증된 인프라에 접목시켜서 안정적으로 시장을 선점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거죠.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